여러분 안녕하세요. 범수 채널의 범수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7시 35분입니다. 저는 이제 출근 준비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니 이따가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7시, 피곤해. 피곤하더라도 지금 한번 잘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켤게요. 잘 아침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일어나서 7시 50분에 이렇게 파우더를 물에 타서 마셔줍니다. 상쾌하게. 한 20분 정도 앞전에 파우더를 물에 타 먹었다면 그 후로는 바로 이제 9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8시 10분에 이제 양치를 이렇게 빡세게 제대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촬영으로는 못 담았지만 머리도 감고 항상 간답니다. 저 머리로 절대 안 가요. 왜냐면 머리가 떡지고 냄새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출근할 때 딱 씻으세요. 알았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출근 준비랑 이제 옷을 이렇게 다 입고 나갈 준비를 한답니다. 자, 저의 룩북 어떤가요? 일단 이렇게 출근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8시 33분입니다. 한번 이제 40분에 여기 집을 나서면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제가 일하는 곳이 집에서 걸어서 6분, 7분 정도 걸리니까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이렇게 매일 아침 출근을 하면서 이렇게 걸어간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잘 출근을 해보겠고요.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제가 업무 보고 있을 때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출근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저것이 저의 이제 단기 근로를 하는 곳입니다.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8시 47분 출근 완료. 예, 저는 이렇게 9시 이제 정각 전까지 이렇게 출근을 완료를 해서 일단 전날 오전에는 사무보조를 맡아서 한 걸로 보이네요. 저거의 이제 정확한 이제 업무를 말하기에는 이제 명칭을 자세히 알려드릴 순 없지만 저때 이제 민원 서류를 이제 동봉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 안에 이제 아마 경로당의 회장님들이 계시잖아요. 이제 그분들에게 각각 전달되는 이제 민원 서류를 이제 동봉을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또 이거랑 또 관련돼서 이제 저 종이를 보면 알겠지만 이제 농업인들에게 또 주어지는 이제 서류를 이제 민원 서류 봉투에 이제 동봉하는 이제 풀로 동봉하는 이제 그런 업무를 전날 업무로 하고 있었습니다. 비교적 간단한 업무를 이날 했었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왜 또 가위를 들고 뭐를 자르냐, 요즘 이제 3차 접종을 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이제 3차 접종 한 분들을 위해서 이제 QR코드가 안 되시는 어르신들이 많단 말이죠. 그걸 이제 신분증 뒤에다가 저렇게 인증 이제 스티커를 이제 붙여주는 이제 역할도 이렇게 사무보조로서 하고 있답니다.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열심히 해요. 또 이렇게 또 딱 이렇게 양이 이렇게 남았다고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정말 얼마 안 남았었어요. 저 때 너무 기뻤어요. 정말 얼마 안 남았어가지고. 그래서 정말 이렇게 업무를 또 향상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겼고, 보세요. 엄청 아까보다 이제 신나가지고 손이 빨라졌죠? 그래가지고 아무튼 예, 손 빨라진 우리의 뻔수, 정말 일을 어떻게든 빨리 끝내려고 하는 의지가 정말 손으로 잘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보기 좋아요. 화이팅! 또 이렇게 다 된 봉투를 이렇게 쌓아놨네요. 예, 엄청 많이 쌓았죠. 아무튼 많이 이렇게 했고요. 저 봉투가 잘 가길 빕니다. 그리고 이제 짬 시간이 되면은 이렇게 계절학기 수업도 잘 들어주고 했답니다. 참 보람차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12시까지 업무를 다 보고 점심을 먹으러 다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머니랑 같이 이렇게 시간이 돼서 이제 어머니가 좋아하는 식당에 가서 이렇게 식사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 어떤 식당이냐면요, 바로 저 멀리 보이시죠? 저 간판 보이시죠? 저 이화수라는 식당입니다.
이화수 식당이 정말 백반 맛집이에요. 자, 밥이 있고요. 이렇게 김치, 고등어, 김, 어묵 등등 이제 그리고 백반 주요 메뉴 된장찌개까지 이렇게 스페셜하게 반찬이 많습니다. 이렇게 점심을 잘 해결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 밥을 다 먹고 이렇게 돌아가는 우리의 뻔수, 또 한번 오후 업무를 해보러 고고싱. 13시 오후 업무 시작! 이렇게 13시부터 이제 17시 50분, 그러니까 오후 5시 50분까지는 이렇게 문 앞에 앉아서 이제 민원 이제 업무 보러 오시는 분들 이렇게 온도 체온 측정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핫팩도 나눠주고 있는 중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어떻게 나눠주는지. 저기 할아버지가 걸어오시는데 이렇게 보고 있다가 할아버지가 가시기 전에 저렇게 이제 오늘도 민원 업무 잘 보셨나요? 핫팩 2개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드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안녕히 가세요. 저렇게 인사를 해줍니다. 참 짱이죠? 아니, 원래 책을 들고 왔으면은 진짜 책이라도 읽는 건데 책도 놓고 와가지고 이렇게 그냥 멍하니 사람 올 때는 이제 반겨드리고 이제 가실 때는 이렇게 핫팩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오후 업무는 발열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계속해서 <laughs> 옆에서 지금 아이들이 놀고 있거든요. 아무튼 제 업무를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발열 들어오시는 분들 이제 보내드리고 이제 핫팩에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는 중입니다. 이제 나가시는 분들 춥지 않게 해드리려고 이렇게 붙이는 것 같아요. 참, 그리고 컨셉을 제대로 잡은 게 카메라 앞에서 정말 손이 빨라지고 정말 일 열심히 하는 척 오지는 우리의 뻔수의 모습. 그래도 카메라 있을 때 있을 때보다 없을 때 더 열심히 한다는 점, 그거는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 또 참고로 이렇게 딱 붙이면 딱 핫팩 스티커 붙이기 참 쉽죠? 네, 안녕하세요. 먼저 체온 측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지금 손이 차가우셔서 그런 거니까요. 정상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화 있으시면 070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건 없고요. 예, 예, 그거 전화만 거시면 돼요.
전화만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체온 측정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손이 차가우셔서 그런 거니까요. 네, 정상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화 있으시면 070-8028-7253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8028?
예, 예.
7253?
예. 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화이팅! <laughs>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예, 업무 잘 보셨나요? 가시기 전에 핫팩 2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나 좀 두 개만.
예, 2개도 드릴게요. 예.
나 저기서 안 가.
알겠습니다. 예, 업무 잘 보셨나요? 예, 핫팩을 드리고 있습니다. 핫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업무 잘 보셨나요? 예, 한 사람당 2개씩 핫팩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아까 너무 급하게 지나가셔서 이거를 전화를 못 하셨어요. 전화 한 번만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오후에 하는 일을 설명해 주자면, 이 기계로 일단은 체온 측정을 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뜨면은 저체온이라고 뜨는 건데, 이래도 저는 정상으로 돌려보내고, 그리고 이렇게 이 출입명부로 이렇게 전화를 한 다음에 이렇게 쭉 직진해서 가게끔 하는 것이 저의 업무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까 왔다 갔으니까 예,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17시 50분 퇴근 준비. 현재 시각은 5시 50분입니다. 퇴근 10분 전. 너무 좋다 좋다. 10분 전이야. 자, 이제 저는 짐을 다 싸고 이제 6시에 딱 나가기 위해서 이제 대기 탔다가 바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시 퇴근 완료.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간은 딱 오전, 이제 18시입니다. 이제 정각 이제 오후 6시인 거죠. 지금 이대로 이제 저는 이제 퇴근을 하였습니다. 퇴근은 역시 좋은 것이죠. 자, 이대로 한번 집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집에 이제 여기 일터에서 집까지의 이제 걸음 거리에 따라서 6분이 걸릴 수도 있고 7분이 걸릴 수도 있는 건데 한번 열심히 걸어서 집에 잘 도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차가 오네요. <laughs> 예, 집에 잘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가죠!
자, 이렇게 집에 잘 돌아와서 먹은 오늘의 저녁은 이제 목삼겹 구이와 그리고 비빔면을 이렇게 맛있게 먹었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추천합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할 일은 이제 거의 7시부터 8시까지는 좀 자유시간을 가지다가 이제 20시부터 이제 밤 11시 30분까지 이제 계절학기를 수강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전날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제 녹화 강의를 듣고 있는 중이라서 더 집중해서 듣고 있는다고 정말 피곤했습니다. 근로를 하면서 계절학기 한다는 것은 이제 컨디션상 정말 쉽지 않고 그래요. 그리고 집이 너무 더운지라 옷을 벗고 계속 했습니다. 그리고 저 때 이제 과제 하나가 남아 있어서 저렇게 이제 키보드 두드리면서 이제 과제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과제였냐면 제 기억으로는 이제 나의 성격과 나의 모습을 이제 강의를 들은 걸 토대로 이제 기반을 해서 기술하라는 거죠. A4 용지 비율에 이제 2페이지, 3페이지 정도를. 아직 저 때 이제 정말 과제 시작한 지 초반이라서 이제 생각하면서 쓴다고 아직은 좀 내용이 없지만 지금은 현재 다 과제가 완료돼서 이미 제출을 한 상태입니다. 아무튼 지금 저렇게 과제를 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이번 동계학기는 정말 열심히 보낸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다들 잘 보셨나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체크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